아니, 저기서 왜 또 차가 안 돌아? 왜? 혼자 왜 그러는데요? 금 밟았네. 선 밟았어 지금. 회전교차로 돌다가 잔디 위에 금 밟았잖아. 금 밟았으면 뭐 끝난 거지. 요즘 피구왕 통키 보셨잖아요. 핑쿠, 핑쿠, <laughs> 핑쿠가 뭐, 핑쿠왕 통키야? 피구왕 통키 아버지가 어떻게 돌아가셨어요? 금 밟았잖아. <laughs> 저 앞에 있는 차량 회전교차로 잔디 밟아버렸네. 옴짝달싹 못하고 있어요. 근데 이거 진행하려면 저 차가 움직여줘야 되는데? 하, 해 떴다. <laughs> 오, 언제 갔어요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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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, 뒤에! 오, 잠시만. 어, 몇 중추돌이야, 이거? 어디까지 가, 사고가? 계속 밀어. 아니, 트래픽 차량들 왜 이러는 거야? 어, 또 민다고? 아니, 탱크로리 차량 조심해야 되는데? 밀고 밀고 어디까지 밀려고 그러는 거예요? 도미노네. 어, <laughs> 트랙터가 흔들린다. 어, 기사님, 설마 뒤로 계속 미는 거예요? 여기까지 사고가 났어요. 여기도 사고가 났고, 몇 충추돌이야? 아, 여기까지. 어, 벌벌 떨고 계시네, 기사님. <laughs> 어, 당신 차례예요. 네네네. 하지만 우리 카 트랜스포트 기사님, 어, 여기서 끊겠다 의지를 보여주고 계시는데요. 네네네. 어, <laughs> 어, <laughs> 네네. 절대 뒤에 있는 내비 믹서 트럭에게는 피해를 끼치지 않겠다는, 네, 어, 정말 든든합니다, 기사님. 여기서 끊어주시네. <laughs> 와우. 나 언제 가? 아, 시동은 또 언제 꺼졌어? 아, 피로 시뮬레이션 살살 올라온다. 왜 이러는 거야? 아, 기사님! 내려서 좀 봐야 되겠는데. 앞에 뭐가 있는데? 왜 그러는데? <laughs> 뭐, 뭐 때문에? 뭐, 뭐가, 잘- 뭐 누가 잘못했는데, 기사님? 무슨 일이신데요? 네네. 저 좀 쳐다봐봐요. 아니, 차를 지금 빼시면 돼요. 이거 보험 처리하시고 뒤에 기다리고 있는 차들 있잖아요. 네네네. 안 돼? 그냥 버텨야 되는 거야?
지금 목적지가 이십여 킬로미터 남았어요. 자, 자, 조금만 더 가면 되는데. 아니, 이걸 초를 치네? 아, 떴다. 큰일 났다. 화주가 당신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시간 내에 도착할 수 있도록 하십시오. 이미 늦었어요. 안 돼? 여러분들 포기할까요, 그냥? 저 정말 기다릴 자신 있는데. 간다! 그래! 근데 앞에 승합차는, 어, 그래, 가요. 우리도 갑시다. 오케이.